여호수아서 18장 11절부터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더 깊은 감사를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묵상합니다. 지니 칼라바라는 사람이 감사의 힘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칼라바는 얘기를 합니다. 감사가 우리 몸과 마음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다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의 감정이 굉장히 부정적이면 심장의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감사하면은 심장 박동이 규칙적으로 되어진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감정이 있다면 뇌의 혈액량이 감소시켜가지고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있지만 감사하게 되면은 뇌 혈액량이 증가되어지고 엔돌핀이 분비되어지고 또 안정적인 상태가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상승작용을 일으키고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웰빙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감사는 뇌 건강에도 좋고 더 나아가서는 혈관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도 향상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칼라바는 주장을 해요. 사람이 감사하면 육신에 있는 질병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상처까지도 온전하게 치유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여요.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사실은 과학 그 자체이다. 감사를 과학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사한다는 것은 나를 비롯하여서 내 주변을 모두를 변화시킬 수 있는 살아있는 에너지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강조합니다. 저희들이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현실을 보면 이것을 모르지 않아요. 감사해야 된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보면 불평도 많고 원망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감사의 조건이 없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의 조건을 찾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가나안 정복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의 12지파였던 베냐민 지파, 이 땅을, 그들이 차지한 땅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베냐민 지파는 야곱에게 있어서는 막내 아들이었고 12지파 가운데는 그렇게 탁월하지 않았고 강한 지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냐민 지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정착하면서 착실하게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사실은 원망과 불평도 있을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감사와 은혜의 찾음이 더 많이 있었던 거예요. 본문을 통하여서 이 베냐민 지파가 어떻게 더 깊은 감사로 나아갔는가, 하나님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하나님 주시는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받을 때, 주시는 그대로 받을 때 우리의 감사는 더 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12절을 한번 보세요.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렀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짧은 12절 내용을 보면 이 베냐민 지파가 차지했던 땅의 종류들이 나옵니다. 요단 주변이라면은 강 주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강가가 있었고 여리고 북쪽에 산지도 그들에게 있었고요. 더 나아가서는 벳아웬 황무지, 광야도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가장 강력했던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도 있었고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었던 기도처 루스, 베델이라는 지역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베냐민에게 꼭 필요한 땅, 있어야 될 땅을 이미 주셨는데 만약에 이 베냐민 지파가 나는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불평하고 원망을 했다면 여러분 어땠을까요? 어쩌면 그들이 땅에 차지했던 땅을 넘어서 새로운 땅을 개척해 나갈 수도 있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다른 지파와의 갈등으로 인하여서 전쟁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감사하게도요, 강가도 괜찮고 산지도 괜찮고 황무지도 괜찮고 어떤 지형과 어떤 땅이든지 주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내 그릇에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세요. 넘치지도 않게 채워주세요. 나에게 가장 알맞은 것을 하나님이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은 감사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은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감사하는 것, 그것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면 받은 것에 대한 감사보다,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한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더 많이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어떤 의사분이 노인들을 대상으로 건강에 관한 특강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건강에 무엇이 좋다, 이런 음식이 좋다, 다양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강의 가운데 이 의사가 노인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살면서 먹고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음식이 무엇이었느냐? 먹은 후에 제일 힘들고 어려웠던 음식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잠시 후에 어떤 75세나 됐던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50년 전에 먹었던 웨딩 케이크요. 집에 가서 생각해 보세요. 무슨 얘기인지. 예? 다 맛있었는데 50년 전에 먹었던 웨딩 케이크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다는 그런 고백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불평과 원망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받고 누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타인과 비교의식이 많아요. 나에게는 왜 이게 없지? 왜 부족하지? 왜 나만 이렇게 막히는 거야? 투정하고 불평하며 원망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많이 유행하는 단어 가운데 엄친아, 엄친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시는지요? 우리 교인들은 경건하셔가지고 그런 거 잘 모르시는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내 자녀, 내 자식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아이들, 또 남의 딸들, 여기에 비교의식하면서 그 감사가 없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4장 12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야기를 해요. 사도 바울은요, 학식이 굉장히 깊었습니다. 가문도 좋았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탁월했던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의 고백이 있습니다. 나는 비천함도 괜찮다는 거예요. 풍성함도 괜찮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영적으로 성숙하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고백이 가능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대로 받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진 삶에서 만약에 원망과 불평이 있다, 이거는 신앙 아닙니다. 불신앙이에요. 내가 받은 것보다 받지 못한 것을 더 많이 추구하고 여기에 집착하는 것 역시, 비교의식에 빠지는 것 역시 신앙이 아니라 불신앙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민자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누구나가 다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원하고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내게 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면 우리의 영적인 그릇이 넓어집니다. 은혜의 깊이가 깊어지는 거예요.
어떤 두 남성이 만나서 대화를 했습니다. 한 명은 아들이 5명이나 되는 분이었고 한 명은 아들이 전혀 없고 자식이 없는 분이었어요. 그 자식이 없는 분이 아들이 다섯인 분에게 부럽다며 얘기를 합니다. 자네는 아들이 다섯이나 되는데 너무너무 부럽다고. 그 많은 아들들 가운데 나한테 하나만 좀 양자로 좀 이렇게 입적시켜줄 수 있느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분이 얼떨결에 그렇게 하겠노라고 약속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는 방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봤던 거예요. 큰아들을 딱 보니까 얘는 장남이기 때문에 주면 안 된다 여겨졌어요. 둘째 아들을 보니까 제일 똑똑하거든요. 얘도 안 됐어요. 셋째를 보니까 자기하고 제일 많이 닮았어요. 얘도 안 됐어요. 네 번째 아들을 보니까 얘는 너무나도 많이 아팠어요. 병약한 아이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를 남의 집에 보낸다? 가슴이 메어지는 아픔이 있어 눈물이 났던 겁니다. 막내 아들을 자는 거 보니까 왈칵 눈물이 쏟아져가지고 바로 즉시로 늦었지만 전화를 했어요. 도저히 못 주겠다고, 안 되겠다고 취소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들이 다섯인 것, 상황에 맞게 다 하나님이 맞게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나에게 맞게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하면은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으면은요, 패역한 세상에서 넘어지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더 깊은 감사를 누리기 위해서 항상 받은 것에 더 감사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 감사는 찾으면 찾을수록 더 깊어집니다. 감사는 찾으면 찾을수록 더 깊어지는 특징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11절 말씀 여러분 보시기 원합니다. 11절이에요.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말씀을 합니다. 베냐민 지파가 차지했던 땅의 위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가장 강력했던 두 지파가 있었어요. 하나는 유다 지파였고 하나는 요셉 지파에 속한 에브라임이었었습니다. 근데 그 두 지파 사이에 이 베냐민 지파가 끼어 있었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습니다. 두 지파의 완충 역할을 할 수 있었고 때로는 두 지파의 엄청난 박해를 받을 수 있는 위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분들 읽어나가는 거 어려우셨죠? 베냐민 지파가 차지했던 총 그 성읍의 숫자가 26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몇 가지가 가지고 있는 큰 특징이 있어요. 22절을 보세요.
베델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베델이라는 곳은요, 야곱이 어렵고 힘들었을 때, 밧단아람으로 갈 때뿐만이 아니라 세겜 땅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그 땅, 거기가 바로 베델 루스라는 지역입니다. 25절을 보시면 산당이 많았던 기브온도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우상숭배가 극심한 땅도 베냐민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28절을 보세요. 여부스라는 땅이 나옵니다. 여부스 곧 예루살렘이라고 저희들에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예루살렘 지역이 그 많은 12지파 가운데 베냐민 땅에 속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은요, 오늘날도 유대교와 기독교와 모슬렘의 성지와 같은 지역이지요. 결국 겉으로 보면 베냐민 땅이 그렇게 탁월해 보이지는 않지만 찾고 찾아보면은요, 역사적인 의미도 있고 하나님의 특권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내포되어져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의 조건을 찾아보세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고백할 감사는 더 많아지고 깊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민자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아이들도 힘들고 어려워요. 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문화적인 충격도 있고 언어적으로 불편한 것도 있고 생각지 않았던 차별도 있고 천재지변과 같은 자연재해로 인한 아픔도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도 불평거리를 찾는 영혼과 감사의 그 요소를 찾는 영혼의 인생은 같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를 찾는 영혼과 불평거리를 찾는 영혼 가운데 과연 누구에게 은혜를 주실까? 누구에게 더 많은 탁월한 하늘의 능력을 주실까? 자명한 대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감사의 조건을 얼마나 많이 찾으며 살아가세요? 얼마나 계수하세요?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시험 문제를 냈습니다. 그 문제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왜 우리를 사랑할까? 아이들 입장이에요. 부모님은 왜 우리를 사랑할까? 여러 아이가 답을 썼습니다. 내가 자녀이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내용을 많이 썼는데 한 아이의 답이 선생님을 정말 크게 웃게 하고 말았어요. 답이 뭐였냐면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부모님이 왜 나를 사랑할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고 답을 썼대요. 어떤 아이를 보니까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가 누구냐라고 썼더니 여러분, 한국의 신부님 가운데 최초가 누굽니까? 김대건 신부님이시잖아요. 근데 한 아이가 답을 뭐라고 썼냐면 웅녀 그러고 썼대요.
집에 가서 생각해 보세요. 무슨 뜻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있었대요. 어떤 일을 시작한 지 사흘도 안 되어서 그만두는 거 이게 뭐냐 물어봤대요. 그리고 이거는 좀 사자성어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려울 것 같아서 작 가로 열고 닫고 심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두 글자를 가르쳐 줬답니다. 하나의 답이 이렇게 썼답니다. 작은 삼촌. 그렇게 썼대요. 여러분 보세요. 당연해 보이는 답이에요. 어쩌면 너무나도 정말 쉽게 나올 수 있는 답인데 찾고 찾으면은요, 답도 다양할 수 있는 거라는 거 저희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도 있고 원망도 있습니다. 근데 감사와 원망에 똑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찾으면 찾을수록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원망도 찾으면 많아져요. 감사도 찾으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게 자명한 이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깊은 감사를 원한다면 불평보다는 감사의 조건을 찾기를 원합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저희들이 수요일 날마다 사무엘서를 묵상해 나갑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 결정되어진 시기는 불과 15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10년이 지난 25년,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어간을 보면 10년의 기간을 보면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요나단과 헤어지는 아픔도 있었고 망명생활 가운데 수염에 침을 흘릴 정도로 미친 척까지 해서 살아남은 적도 있었어요. 궁핍할 때에는 나발에게 수모를 당하기도 하였고 언제나 사울의 공격 때문에 전전긍긍할 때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난 중에도 다윗이 왕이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영혼은 불평과 원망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사를 먼저 찾았던 거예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을 붙잡았고 감사의 조건을 찾았을 때 하나님은 그 영혼에게 10년 만에 정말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세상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는데 감사의 조건이 하나도 없는 영혼이 있을까요? 사실은 없어요. 다 찾아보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감사의 조건이 없는 것이 아니라 찾지 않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찾아보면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운데는 얼마나 많이 그것을 찾아보시는지요? 지난주에 어떤 칼럼을 보다가 제가 참 많은 은혜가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한 분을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한국의 김정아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탤런트 차인표 씨의 굉장히 뭐랄까요, 존경을 받는 그런 멘토이자 그리고 또 장애인입니다. 근데 이분은 어떤 분으로 유명하느냐, 구두를 닦아가지고 그것으로 정말 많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분으로 참 이름이 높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냥 장애인이 아니에요. 루게릭병에 걸렸습니다. 루게릭병에 걸려가지고 몸에 있는 조직과 모든 것들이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굳어지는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식도까지도 굳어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절대로 딱딱한 음식을 씹어가지고 삼킬 수가 없어서 액체로 되어져 있는 것만 몸에 섭취를 하고 그것으로 연명을 할 정도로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 번은요, 어떤 기자분이 이 김정화 목사님을 찾아가서 인터뷰 가운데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웃으며 감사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하나님으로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목사님에게 이런 아픔을 줄 수 있습니까? 그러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이 김정화 목사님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사람들은 왜 내게 힘든 것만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내가 받은 복은 왜 안 묻는 겁니까? 질문을 했어요. 이분이 얘기를 합니다. 불과 2만 원밖에 되지 않는 작은 통을 사가지고 그것으로 구두를 닦아서 무려 3,000배나 넘는 많은 열매를 맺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정말 자살하려는 영혼을 살린 일도 있었고, 가정이 회복된 성도의 이야기도 있었고, 본인에게도 투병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가, 그것을 간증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제게 힘들었던 것보다 기쁘고 감사한 것부터 좀 물어달라고. 여러분, 대단한 믿음이 아닙니까? 사람은 누구에게도 언제나 불행하고 아픔만 있는 영혼 없습니다. 어떤 영혼도 매일같이 풍성하고 감사하고 은혜만 넘친다, 그런 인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가 불행과 아픔보다는요, 행복과 풍성한 삶을 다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특히 이 땅에서 행복과 풍성한 삶을 원한다면은요, 여러분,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감사의 조건을 찾으시라고 얘기를 해요. 감사의 조건을 찾는 겁니다. 그렇게 감사의 조건을 찾는 영혼은 더 깊은 감사는 물론이고 하나님 나라 천국까지 이르르는 영적 은혜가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저는 올해 2016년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이민 생활이 좀 힘들고 어려워도 더 많은 감사의 조건을 찾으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